예, 안녕하세요. 에어마켓입니다. 어, 저희가 지금 메탈릭 도료 이제 한번 사용하는 걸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메탈릭 도료 이제 도색하실 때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하도인데, 아래쪽에 지금 이게 흰색이 있고 지금 검정색이 자동차 샘플이 있죠. 근데 원래 메탈릭 도료라고 하면은 하도를 검은색으로 칠해준 뒤에 그 위에다 메탈릭 도료를 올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검정색으로 색상이 올라간 하도에 메탈릭 도료를 올리면은 메탈릭 느낌이 굉장히 잘 올라온다고 해서 하도에다가 뭐 검정 서페이서나 검은색 도료를 뿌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바탕에 하도를 검은색으로 안 뿌리고 그냥 하얀색 위에다가 바로 뿌렸을 때는 어떤 느낌으로 메탈릭 느낌이 올라오는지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했기 때문에 한번 바로 도료를 뿌려 볼게요. 어, 준비된 도료는 이 티타늄 색상의 메탈릭인데 저희가 한번 메탈릭 느낌이 어떻게 나는지 바로 뿌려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에어브러쉬는 저희가 비틀벅 삼 호 에어브러쉬 영 점 삼 밀리미터 노즐 탑재된 삼 호 에어브러쉬 지금 준비했기 때문에 압력은 한 이 바 정도로 세팅해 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체 없이 바로 도료 넣어서 뿌려봐서 어떤 느낌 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테스트를 완료했는데, 어, 이쪽이 이제 흰색 자동차 샘플 위에 뿌린 거, 이쪽이 이제 검은색 자동차 위에 뿌린 건데, 아무래도 하도가 약간 비치긴 해가지고 검은색 자동차 위에 뿌린 메탈릭 도료가 조금은 더 어두운 느낌으로 약간 메탈릭이 비춰지네요. 하얀색 자동차 위에 뿌린 메탈릭은 아무래도 훨씬 밝은 느낌으로 해서 메탈릭이 잡힌 게 지금 보이시네요. 큰 차이는 없는데 미세한 차이, 디테일한 차이가 약간 비춰지니까 이런 느낌 이제 생각하셔가지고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